계란은 우리가 흔히 아침 식사로 먹는 간단한 음식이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소는 우리의 몸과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특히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이번에는 계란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, 어떻게 섭취해야 좋은지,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계란에 들어있는 콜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콜린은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로 변환됩니다. 이 아세틸콜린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. 나이가 들면서 뇌 기능이 저하될 수 있는데 이때 콜린을 충분히 섭취하면 뇌의 퇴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콜린이 부족할 경우 치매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계란은 콜린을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식품이기 때문에 뇌 건강을 위해 꾸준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계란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. 비타민 D는 주로 뼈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지만 뇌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신경염증이 증가하고 이것이 치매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계란을 통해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면 뇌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일 수 있어 특히 겨울철 햇빛이 부족한 시기에 더욱 필요합니다. 단백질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성분입니다. 계란에 들어있는 고품질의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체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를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과식을 방지하고 하루 동안 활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계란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. 콜레스테롤이 많은 계란 노른자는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에게는 하루에 한 개나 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적인 사람들은 계란 섭취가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제 계란을 다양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계란을 가장 간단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삶은 계란입니다. 삶은 계란은 영양소 손실이 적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합니다. 특히 반숙으로 삶은 계란은 부드럽고 영양소도 잘 보존되어 있어 좋은 선택입니다.
또한 계란찜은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으로 속이 더부룩하지 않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계란을 물과 함께 잘 섞어 약한 불에서 천천히 찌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계란국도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 맑은 국물에 계란을 풀어 넣고 간단한 재료만으로도 아침이나 저녁 식사로 충분한 한 끼가 됩니다. 특히 계란국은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따뜻한 음식으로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계란의 영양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계란을 섭취할 때는 보관 방법도 중요합니다. 날계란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며 냉장고의 문 쪽보다는 안쪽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냉장고 문 쪽은 문을 열고 닫을 때 온도 변화가 크기 때문에 계란이 상할 위험이 더 큽니다. 삶은 계란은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보관하면 약 일주일 정도 신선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껍질을 벗긴 계란은 2, 3일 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또한 반숙 계란은 더 빨리 상할 수 있기 때문에 1, 2일 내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. 계란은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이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소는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콜린, 비타민 D, 단백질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적절히 섭취하면 뇌 건강을 유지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계란을 매일 아침 꾸준히 섭취하면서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.